에녹은 창세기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 중 가장 단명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에녹은 한편으로 보면 모든 인류 역사에서 가장 장수한, 장수하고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죽지 않고 하늘로 옮겨 지금까지 살고 있으니까요. 성경은 에녹의 삶을 가리켜 하나님과의 동행의 삶이었다고 요약합니다. 에녹은 전 생애 동안 하나님을 따라 걸었습니다. 그래서 에녹의 삶은 양적으로는 가벼웠을지 모르나 질적으로는 매우 무겁고 농밀한 삶이었습니다. 무엇이 인간의 삶의 질을 결정할까요? 장수일까요? 명예일까요? 풍요와 건강일까요? 물론 다 좋은 것이고 필요한 것이고 중요한 것들이지요. 하지만 결정적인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걸었는가 하는 것이지요. 괄목할 만한 업적이 없어도 동경을 불러일으킬 만한 빼어남이 비록 없다 해도 창조주와 유관한 삶, 하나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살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삶은 없는 것이지요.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좁은 길을 걷지만 밤낮 기뻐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